기독교 신앙하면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개념인데 어, 막상 설명하려면 좀 머리가 아파오는 거 있잖아요.
네.
바로 삼위일체죠. 이게 참 철학 문장은 어렵다가도 딱 이해하면 아하 싶은데 이상하게 교리, 특히 삼위일체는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파면 팔수록 더 어렵다. 뭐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정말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한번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 오늘 저희가 좀 집중해서 볼 부분은 삼위일체 교리, 그리고 삼위일체론. 아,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다른가 하는 점이에요.
교리랑 론 비슷해 보이는데
네. 그런데 사실은 이게 아주 결정적인 차이가 있거든요. 왜 이 둘을 우리가 좀 구분해서 이해하는 게 신앙생활에 중요한지 그 보내주신 자료들 보니까 어우, 방대하더라고요.
맞아요. 자료가 정말 많았어요.
네, 그걸 바탕으로 좀 깊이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역사적인 배경부터 신학적인 의미까지요.
네, 좋습니다. 워낙 방대하고 복잡한 이야기니까 오늘 우리가 길을 잃지 않으려면 딱 그 핵심 줄기, 그러니까 교리와 론의 차이가 뭐고 그 의미가 뭔지 이걸 좀 명확히 붙잡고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주 중요하죠.
이게 결국 당신의 신앙을 이해하는데 어떤 실질적인 뭐랄까 도움을 줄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찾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디부터 풀어가 볼까요? 역시 용어부터.
그게 좋겠네요. 네, 가장 기본이니까요. 교리하고 론.
네.
삼위일체 교리. 이 교리, 교리라는 건 말 그대로 교회가 공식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믿습니다 라고 선언하고 확정한 일종의 신앙 고백 문장들이에요.
어, 공식 선언?
네, 특히 이제 삼백이십오 년에 있었던 니케아 공의회, 그리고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 이런 아주 중요한 교회 회의들을 통해서 결정되고 또 다듬어진 그런 내용이죠.
네네.
그리고 이 교리의 정말 심장부에는 음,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하나님이시다 하는 그 고백이 딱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교회 전체가 정말 공적으로 합의하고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다 선포한 내용. 그게 바로 교리군요.
그렇죠. 핵심적인 믿음의 내용.
그럼 론이 붙은 삼위일체론, 이건 뭐가 다른 건가요?
론이라는 말이 붙으면 보통은 이제 어떤 학문적인 탐구나 이론, 뭐 다양한 해석이라든지 연구 과정 이런 걸 의미하게 되거든요.
아, 과정.
네, 삼위일체에 대해서 신학자들이 깊이 연구한 것들, 또 역사 속에서 그 이해 방식이 조금씩 변화해온 것들, 아니면 뭐 특정 교파나 어떤 신학자의 독특한 관점까지 다 포괄하는 좀 넓은 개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군요.
즉, 교리는 교회가 정말 목숨 걸고 지키려고 했던 딱 확정된 신앙의 핵심 고백이고요.
론은 그 교리를 바탕으로 해서 이걸 더 깊이 이해하고 설명하려는 뭐랄까 계속되는 탐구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명쾌하네요. 교리는 딱 정해진 구원의 핵심과 직결된 교회의 공식 선언, 그리고 론은 그 선언을 바탕으로 한 더 넓고 다양한 신학적 탐구 과정. 이 구분이 오늘 이야기의 정말 핵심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네. 이 구분을 딱 염두에 두시면 앞으로 저희가 나눌 역사적인 이야기들이 훨씬 더 명확하게 다가오실 거예요.
네.
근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초기 교회의 중요한 신앙 고백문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나는 삼위일체를 믿습니다. 이런 직접적인 문장은 사실 없었다는 거예요.
네, 정말요. 그건 좀 의외인데요. 삼위일체의 교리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면서 정작 그 문장은 없었다고요?
네. 그 표현 자체보다는 오히려 예수님이 누구신가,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대한 고백이 훨씬 더 중심에 있었다는 거죠.
아, 그럼 이 삼위일체에 대한 논의는 역사적으로 어떻게 시작된 건가요?
그 삼위일체라는 용어, 라틴어로는 Trinitas라고 하는데요. 이걸 처음 사용한 사람은 삼 세기 신학자 터툴리안으로 알려져 있어요.
아, 터툴리안 들어봤어요.
네, 이분이 하나님은 하나의 실체, una substantia 이시면서 동시에 세 인격, tres persona로 존재하신다 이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하나의 실체, 세 인격.
네, 그 당시에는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다. 이 생각이 아주 강했잖아요. 그걸 이제 단일 신론이라고 하는데 그 생각을 지키면서도 성부, 성자, 성령의 구별을 어떻게 설명할까 고민했던 거죠.
그렇군요. 용어를 처음 만들었다는 점은 중요한데, 근데 보내주신 자료 보니까 터툴리안을 평가할 때 좀 조심스러운 시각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가 분명히 중요한 공헌을 한 건 맞는데 음, 말년에는 당시 약간 좀 이단으로 여기던 몬타누스주의라는 것에 좀 빠졌다는 그런 비판이 있어요.
아,
그래서 그를 그냥 무조건 라틴 신학의 아버지다 이렇게 부르는 것에는 좀 신중해야 한다 이런 지적이 있는 거죠. 시작도 중요하지만 그 끝도 중요하다 뭐 이런 교훈을 좀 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시작과 끝을 다 봐야 한다는 말씀이시네요. 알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 삼위일체 교리의 뼈대를 세운 분들은 누구로 봐야 할까요?
역시 사 세기의 갑바도기아 교부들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갑바도기아 교부들.
네. 가이사랴의 바실, 그리고 나지안주스의 그레고리, 또 니사의 그레고리, 이 세 분이죠. 이분들이 이제 동방교회의 언어인 그리스어로 하나의 실체, 즉 μία ουσία, 그리고 세 위격, τρεῖς ὑποστάσεις.
Τρεις ὑποστάσεις.
이 개념을 딱 정립해서 삼위일체 교리의 기틀을 다졌다고 평가받습니다.
Μία ουσία, τρεις ὑποστάσεις. 네.
특히 그 나지안주스의 그레고리 같은 분은 성부, 아버지는 모든 것의 근원이시고 성자 아들은 성부로부터 나시고 출생, 성령은 성부로부터 나오신다, 발출, 이런 관계를 좀 더 명확하게 설명하려고 했어요.
관계를 설명했군요.
네.
이런 이분들의 신학적인 작업이 결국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이전에 있었던 니케아 공의회의 학신 결정, 즉 아들은 아버지와 동일 실체, 호모우시온, 호모우시온라는 그 고백을 다시 한번 확증하는 데 아주 결정적인 기여를 한 거죠.
아, 나왔네요. 그 유명한 호모우시온, 동일본질 또는 동일실체. 이게 그렇게 중요했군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과 그냥 비슷하다, 이게 아니라 근본적으로 같은 하나님이시다, 이런 뜻이니까요.
정확합니다.
이게 바로 흔들릴 수 없는 교리의 핵심이었군요.
맞습니다. 왜 이게 그토록 중요했는지는 저희가 조금 있다가 구원론하고 연결해서 다시 한번 좀 짚어볼게요.
네네.
그런데 이 교리가 확립되는 과정과는 또 다른 방향에서 아주 큰 영향을 미친 인물이 있어요. 바로 서방교의 거인이라고 할 수 있는 아우구스티누스입니다.
아, 아우구스티누스.
네, 이분의 작업은 론이 어떻게 발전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시가 될 수 있어요.
어거스틴이라고도 하죠. 그의 삼위일체론은 정말 유명한데요.
네, 그는 어떤 다른 접근을 했나요?
아우구스티누스는 이제 공의회에서 결정된 내용들을 따라가기보다는 성경 자체를 아주 깊이 탐구하면서 그 안에서 삼위일체의 근거를 찾으려고 노력했어요.
성경에서요.
네.
거의 한 이십 년 동안 이 주제에 매달려서 정말 방대한 저작을 남겼죠. 삼위일체론, De Trinitate라는 책인데요. 그리고 용어 사용에 있어서도 좀 차이가 있었습니다. 동방 교부들이 쓴 실체라는 말, 우시아나 수브스탄티아 대신에 본질, 라틴어로 에센티아라는 단어를 더 즐겨 사용했어요.
아, 본질, 에센티아.
네, 그래서 서방교의 전통에서는 이 본질이라는 말이 더 익숙하게 된 측면이 있죠. 이게 바로 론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교리를 바탕으로 하긴 하지만 다른 언어나 어떤 철학적인 도구를 사용해서 그걸 더 깊이 탐구하고 설명하려는 시도인 거죠.
아하. 그러니까 아우구스티누스의 작업은 기존의 교리를 부정한 게 아니라 그것을 자신만의 방식, 특히 성경 연구와 본질이라는 용어를 통해서 더 깊이 탐구하고 설명하려는 일종의 론의 발전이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네요.
네, 정확히 그렇습니다. 교리 위에서 이루어진 신학적 탐구였죠.
그런데 이렇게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사용하는 용어나 강조점이 조금씩 달라지면서 이게 결국 갈등으로 이어지기도 했다면서요. 그 유명한 필리오케 논쟁 말이에요.
네, 그게 참 정말 안타까운 역사적 지점이죠. 필리오케라는 말은 라틴어로 그리고 아들로부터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아들로부터.
네, 원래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신경에서는 성령께서 성부로부터 나오신다 이렇게 고백했거든요. 그런데 오백팔십구 년에 서방의 톨레도라는 지역에서 열린 회의에서 이 구절에 그리고 아들로부터라는 문구를 슬쩍 추가한 거예요.
왜 추가한 거죠?
아마도 예수님의 신성을 더 강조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성령이 성부뿐만 아니라 성자로부터도 나오신다고 함으로써 아들의 위상을 더 높이려 했던 거죠.
음,
의도는 뭐 그랬을 수 있겠지만 동방교회 입장에서는 이걸 받아들이기가 좀 어려웠겠는데요.
그렇죠. 동방교회에서는 일단 성경적인 근거가 좀 부족하다고 봤고 무엇보다도 교회 전체가 함께 결정하고 받아들인 공적인 신앙 고백, 교리를 어떻게 서방교회가 일방적으로 수정할 수 있느냐 이렇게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아, 절차상의 문제도 있었군요.
네. 이게 그냥 신학적인 견해 차이를 넘어서 교회의 권위 문제하고도 연결된 거죠. 이 필리오케 문제는 이후 수백 년 동안 계속 논란의 불씨가 되다가 결국 구 세기에 포티우스 총대주교 시절에 아주 큰 갈등으로 폭발했고요. 포티우스 분열, 그리고 마침내 천오십사 년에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완전히 갈라서는 대분열, Great Schism의 아주 중요한 원인 중 하나가 되고 말았습니다.
와.
그러니까 론의 발전이나 어떤 특정 해석이 때로는 교회의 하나됨, 교리의 일치를 위협할 수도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정말 뼈아픈 역사라고 할 수 있죠.
정말 그리고 아들로부터라는 그 말 한마디가 그렇게 엄청난 파장을 일으킬 줄이야. 교회가 둘로 갈라설 정도였다니 그만큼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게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아주 중요한 신학적 문제였다는 방증이겠네요.
네, 그랬던 거죠.
자, 그럼 시대를 좀 더 넘어가서 중세나 종교개혁 시대로 오면 이 삼위일체 논의는 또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중세 스콜라 신학의 뭐랄까 거장이죠. 토마스 아퀴나스. 이분은 아리스토텔레스 철학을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삼위일체를 관계적 실재라는 개념으로 굉장히 정교하게 설명하려고 시도했어요. 이것도 역시 론의 중요한 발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관계적 실재, 그리고 종교개혁 시대로 오면 마르틴 루터나 장 칼뱅 같은 개혁가들은 기본적으로는 초기 교회의 그 삼위일체 교리를 다시 강조하고 존중하는 입장이었습니다.
네.
공교회의 결정을 따른 거죠.
아, 다시 교리로 돌아가는군요.
네. 그리고 서방교회의 전통에 따라서 필리오케도 그대로 받아들였고요. 특히 칼뱅 같은 경우는 그의 대작 기독교 강요에서 이 삼위일체 교리를 아주 중요하게 또 비중 있게 다룹니다.
그렇군요. 전통적인 교리를 다시 한번 굳건히 세우려는 그런 움직임이었네요. 근현대로 넘어오면 또 다른 변화가 있었다고요?
네, 있었습니다. 계몽주의 시대를 거치면서 인간의 이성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풍조가 나타났잖아요.
네, 합리주의.
그렇죠. 그런 합리성을 중시한 자유주의 신학이 등장하면서 삼위일체처럼 인간 이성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초월적인 교리는 거의 뭐 관심 밖으로 밀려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아, 그보다는 역사 속의 인물로서의 예수, 즉 인간 예수 탐구에 훨씬 더 집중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십 세기에 들어서면서 칼바르트라는 아주 걸출한 신학자가 등장을 합니다.
아, 칼바르트. 정말 중요한 인물이죠.
네, 이 바르트가 삼위일체 논의를 다시 신학의 중심으로 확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어요.
어떻게 끌어올렸나요?
근데 바르트가 이야기한 삼위일체는 전통적인 교리와는 용어나 개념에서 조금 차이가 있었어요. 예를 들어 전통적인 삼위일체, 트리니타스라는 말 대신에 하나님의 삼중일체성, 뭐 이런 새로운 용어를 사용하기도 했고요.
삼중일체성.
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 속에서 자신을 우리에게 어떻게 드러내시는가 하는 방식, 경세적 삼위일체라고 합니다. 와 하나님 자신의 내적인 존재 방식, 내재적 삼위일체라고 하고요. 를 구분해서 설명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런 구분 자체는 그 이전에도 있긴 했어요. 십팔 세기에 울스페르거라는 사람이 제안했던 건데요. 바르트가 이걸 다시 강조하면서 이후 논의의 발전에 아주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이런 구분이 너무 좀 사변적이다, 추상적이다 이런 비판도 계속 따라붙습니다.
그렇군요. 바르트 이후에도 계속 삼위일론은 발전했겠네요.
물론입니다. 이후에 위르겐 몰트만 같은 신학자는 삼위 하나님 간의 그 사랑의 관계, 이걸 이제 페리코레시스라고 하는데요. 이 개념을 사회정의 문제와 연결시키는 사회적 삼위일체론을 이야기했고요. 또 볼프하르트 파넨베르크 같은 경우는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적인 자기계시로부터 출발해서 삼위일체를 이해하려는 소위 아래로부터의 접근을 시도하기도 했습니다.
사회적 삼위일론, 아래로부터. 정말 다양하네요.
네. 이런 현대의 다양한 삼위일체론들은 신학자들의 어떤 독특한 해석이나 관점이 반영되면서 굉장히 다채롭게 발전하고 있죠. 때로는 신중심 신학으로 발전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종교 다원주의와 연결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와, 정말 터툴리안부터 시작해서 현대 신학까지 길고도 복잡한 여정을 따라온 것 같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핵심은 처음에 강조하셨던 그 교리와 론의 차이, 여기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왜 이 구분이 우리에게, 그리고 이 방송을 듣는 당신에게 중요한 걸까요?
네. 삼위일체 교리의 그 절대적인 핵심, 특히 아까 말씀드렸던 아들은 아버지와 동일 실체이시다라는 이 고백, 이게 도대체 왜 그렇게 중요했는가, 이걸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사실 이 호모우시온이라는 단어 자체는 성경에 직접 나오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대 교회는 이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죄사함, 즉 구원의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사수해야 할 필수적인 고백이라고 믿었던 겁니다.
죄사함과 이게 어떻게 직접 연결이 되는 건가요? 그 부분이 좀 더 궁금한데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경에도 나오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사하실 수 있다고 굳게 믿고 있었어요.
그렇죠.
그런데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께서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선포하시고 실제로 죄를 용서하시는 권능을 보여주시잖아요.
네.
그렇다면 이 놀라운 권능을 가지신 예수님은 도대체 누구신가? 바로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 동일한 실체를 가지신 분, 즉 참 하나님이셔야만 한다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거죠.
아하.
따라서 삼위일체 교리는 단순히 하나님에 대한 어떤 어렵고 복잡한 이론이 아니었던 거예요. 이것은 예수님은 누구신가 하는 질문, 이거 그리스도론이라고 하죠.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구원받는가 하는 질문, 이게 구원론이고요. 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우리 신앙의 생명줄과 같은 그런 고백이었습니다.
아, 이제 확 와닿네요. 교리는 결국 예수님을 통한 구원의 확신과 집결은 문제였군요. 단순히 머리로만 이해하고 끝날 문제가 아니었던 거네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반면에 삼위일체론은 이 핵심적인 교리를 바탕으로 해서 그렇다면 신의 내적인 존재 방식은 어떠할까? 삼위 하나님의 관계를 좀 더 정교하게 설명할 수는 없을까? 뭐 이런 식으로 더 깊은 신학적이고 철학적인 탐구로 나아가는 거죠.
네.
이런 론들은 분명히 우리의 이해를 풍성하게 해줄 수 있는 측면이 있어요. 하지만 때로는 너무 복잡해지거나 너무 사변적으로 흘러서 본래의 그 구원의 메시지, 그 핵심에서 오히려 멀어질 수 있는 위험도 있다는 겁니다.
음.
교리는 우리를 믿음 위에 굳건히 세우고 또 복음을 전파하라는 행동으로 이끌어주는 힘이 있다면 론은 자칫 잘못하면 그냥 지적인 유희나 끝없는 논쟁에 머무를 수도 있다. 이 차이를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교회를 이루고 있는 우리들, 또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의 신앙생활에서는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이 교리와 론의 관계를 어떻게 좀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교회는 본질적으로 뭐 신학 토론 동아리나 연구소는 아니잖아요. 그쵸?
네, 그렇죠.
고백하고 예배하고 또 그 받은 사랑을 나누는 공동체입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바로 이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참 하나님이신 그분을 세상에 힘써 전하도록 우리를 격려하고 이끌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복음 전파로 이어지는군요.
네, 복음이 선포되고 영혼들이 구원받을 때 교회는 정말 교회답게 세워지는 것이고, 그럴 때 삼위일체 교리도 진짜 살아 숨쉬는 고백이 되는 거죠.
음.
그렇다고 논에 대한 공부나 탐구가 나쁘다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지성을 사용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것, 그거 정말 귀한 일이죠.
네.
하지만 그 논에 대한 탐구가 교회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는 복음 전파, 그리고 구원에 대한 감사와 고백, 이것을 압도하거나 이걸 대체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균형 감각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균형 감각.
네, 비유하자면 교리는 우리 믿음의 닻과 같은 것이고요. 논은 그 닻을 내린 배 위에서 더 넓은 바다를 탐험하는 항해와 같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닻이 없으면 표류하게 되니까요.
아, 좋은 비유네요. 닻과 항해.
오늘 정말 중요한 구분을 명확하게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삼위일체 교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에 대한 교회의 핵심적인 믿음 고백, 즉 우리 신앙의 닻이라는 것.
네.
그리고 삼위일체론은 그 닻을 굳건히 내린 상태에서 하나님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려는 다채롭고 때로는 복잡할 수 있는 신학적 항해라는 것. 왜 이 구분이 중요한지 그 역사적인 흐름 속에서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이 구분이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당신의 신앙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마 가장 중요한 것은 신앙의 핵심, 즉 예수님을 통한 구원이라는 그 본질과 그곳에 대한 우리의 지적인 탐구 사이에서 길을 잃지 않도록 도와준다는 점일 겁니다. 무엇이 정말 흔들리지 않는 우리 믿음의 기초이고 또 무엇이 더 깊은 이해를 위해서 열려있는 탐구의 영역인지 이걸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삼위일체 교리의 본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확증해서 그분을 통한 죄사함의 복음을 굳건히 지키려고 했던 것이라면 오늘날 우리가 때로는 너무 현란하고 복잡하게 느껴지는 다양한 삼위일체 론의 세계에만 깊이 빠져들 때 혹시 우리는 그 본래의 단순하면서도 강력했던 복음의 핵심 메시지, 즉 나의 죄를 사하신 구주 예수님이라는 그 기쁜 소식으로부터 오히려 점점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당신의 신앙 여정 안에서 한번 진지하게 성찰해 볼 만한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